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마르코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조심하고 깨어 지켜라. 그때가 언제 올지 너희가 모르기 때문이다. 그것은 먼 길을 떠나는 사람의 경우와 같다. 그는 집을 떠나면서 종들에게 권한을 주어 각자에게 할 일을 맡기고 문지기에게는 깨어있으라고 분부한다. 그러니 깨어있어라. 집주인이 언제 돌아올지, 저녁일지 한밤중일지 달기울 때일지 새벽일지 너희가 모르기 때문이다. 주인이 갑자기 돌아와 너희가 잠자는 것을 보는 일이 없게 하여라. 내가 너희에게 하는 이 말은 모든 사람에게 하는 말이다. 깨어 있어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참 예수님, 예수, 마리아, 요셉, 오늘 전례력으로 새해 첫날을 지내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은 어, 우리 달력으로는 십이월 달이 아직 한 달이 남아있는 것처럼 보여서 어, 올 한 해를 마무리하고 정리하고 이런 일들을 따로 아직은 안 하셨을 것 같기는 합니다만, 음, 저는 어젯밤에, 어젯밤이 전례력의 달력으로는 올해의 마지막 날이라 아, 한 해를 한번 돌아보는 시간을 잠깐 갖고요. 또 오늘부터 시작하는 새해에는 어떤 각오로 어떤 마음으로 살아야 할지를 어젯밤에 혼자 이렇게 노트에도 적어보고 그랬습니다. 혹시 그래 보신 적이, 어제 그러신 적 있으세요? 아, 생각을 잘 못하셨죠? 아직까지 이 달력으로 한 달이 남아있어서 올 한 해 마지막 날이고 오늘이 새로운 한 해의 시작이라는 생각들을 잘 못하셨을 가능성이 큽니다. 저는 조금, 어, 이렇게 강론도 준비하고 그러다 보니까, 어, 그런 생각을 하면서 어제를 준비하고 또 오늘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어, 새해가 되면서 여러 가지 계획을 세우게 되는, 되지요. 어, 그런데 계획을 세우다 보니까 문득 생각나는 게 있었는데, 여러분도 혹시 요즘 되게 많이 이야기되고 있는 엠비티아이라는 거 혹시 아십니까?
아시는 분도 있으시죠? 아, 여러분 이렇게 대답이 없으신 거 보니까 여러분들 전부 다 I인 게 틀림이 없습니다. 엠비티아이에서 I일 가능성이 크죠. 저는 이 엠비티아이를 근 한 삼십 년 정도 전에 어, 제가 보좌 신부할 때 우리 본당의 수연님이 그거를 공부하고 오셔서 저한테 이렇게 용지를 내밀고 검사를 해보라고 하셨어요. 근데 왠지 그거 하면은 그 수연님이 나에 대해서 너무 잘 아실 것 같아서 제가 안 했어요. 버티고 버텼는데 그 수연님이 이제 다른 임지로 떠날 때가 돼서 떠나기 전날 수연님한테 말씀드렸죠. 수연님 그 용지 좀 갖고 와봐요. 내가 할게요. 그랬더니 갖고 오셨어요. 그래갖고 다 표시를 해서 이게 드렸더니 수연님이 한참 있다가 그걸 정리해갖고 딱 갖고 오시더니 그래, 신부님 다시 해야 되겠어요. 그러는 거예요. 아니 좀 전에 했는데 뭘 다시 해요? 그랬더니 틀려요. 그러는 거예요. 왜 틀리는데요? 그랬더니 당신이 생각하고 있는 엠비티아이의 그거랑 제가 생각하는 게 너무 다르다는 거예요. 정반대로 나왔대요. 어, 저는 그래서 이제 수녀님 어떻게 나왔냐고 물어보니까 어, 수녀님이 설명을 하는데 딱 저하고 딱 맞아요. 그래서 이거 맞는데요? 그랬더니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 한 가지 예를 들면 이렇게, 이렇게 네 가지로 해야죠. 뭐 I, 뭐 E 이렇게 하는데 맨 끝에가 제가 J인데 당연히 J죠. 근데 그 수녀님은 저를 P라고 보셨답니다. 그래서 제가 그랬습니다. 수녀님, 이렇게 확실히 드러나는 것도 이렇게 구분 못하면서 누, 이거를 어떻게, 수녀님 진짜 보는 눈, 사람 보는 눈 없네? 내가 그랬죠. 근데 저는 맨 끝에가 J라서 계획을 엄청 잘 세우는 사람입니다. 그냥 뭐 오늘 아침에 일어나서 계획 세우고, 일주일도 계획 세우고, 한 달도 계획 세우고, 일 년도 계획 세우고, 뭐 맨날 계획만 세우다가 마는 그런 사람입니다. 그런데 어, 그러다 보니까 어, 계획을 잘 세우죠. 우리 제가 잘, 어, 어디 잘 가지는 않는데 제가 어디를 갈 때 저랑 함께 자주 가는 우리 후배 신부님이 맨 끝에가 P입니다. P는 어, 즉흥적인 거거든요. 근데 그 P인데 그 신부님이 저랑 어디 가는 걸 되게 좋아해요. 왜냐하면, 하, 왜냐하면 저는 여기서 출발하면 목적지가 어디고 가는데 얼마 걸리고 어디서 쉬어야 되고 어디서 자야 되고 뭘 먹어야 되고 일어나는 시간은 몇 시여야 되고 다 계획을 세워야지만 움직이는 사람인데, 그 신부님은 가다가 형님 여기 좋은데 가는 그냥 쉬었다 가죠. 오른쪽 왼쪽으로 가는 때 내비게이션이 왼쪽으로 가는데 오른쪽이 경치가 더 좋아 보이는데 그냥 일로 가지요? 이러는 분이에요. 그러니까 저랑 같이 가면 자기는 아무것도 안 해도 그냥 처음부터 끝까지 제가 계획을 다 세워서 여기 가야 되고 요거 먹어야 되고 여기서 자야 되고, 그러니까 저랑 어디 가는 걸 엄청 좋아하거든요.
근데 오늘 어젯밤에도 그렇고 오늘 올해 전례력으로 새해를 시작하면서 계획을 세우면서 생각을 해봤습니다. 우리 후배 신부님처럼 계획 없이 사는 사람도 있고, 계획을 없다 그래서 생각 없이 사는 건 아니에요. 근데 계획이 없이 살 수도 있고 계획을 꼭 해야 되는 사람도 있고요. 그리고 또 저처럼 어, 계획을 세우는데 아, 계획을 세우기 전에 기도를 하고, 주님, 제가 어, 오는 날들, 요번 주에 오늘을 또 한 달을, 일 년을 어떻게 살아가기를 바라십니까? 라고 기도한 다음에 계획을 세우기도 합니다. 근데 여기까지는 참 좋은 것 같지요. 근데 여기서 문제가 생깁니다. 뭐냐 문제가 생기냐면, 계획을, 기도를 하면서 열심히 계획을 잘 세워놨는데 내가 세운 계획대로 되지 않을 때가 문제입니다. 계획을 세웠는데 계획대로 되지 않을 때가 정말로 이게 큰 문제거리입니다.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이 년 전에, 이 년도 넘었죠? 이천이십일 년 삼월 일일이 무슨 날이었습니까? 기억하시기 어렵죠? 이천이십일 년 삼월 일일이 무슨 날이었냐면 최양업 토마스 신부님 탄생 이백 주년이 되는 날이었습니다. 그러니 우리 베티에서 최양업 신부님 탄생 이백 주년 그냥 넘어갈 일이 없어서 아주 준비를 성대하게 하려고 준비를 했는데 그때가 코로나가 한창이었던 때거든요. 그래서 진천군하고 협의해서 거기서는 모이면 안 됩니다 그러는데 제가 뭐 연락하고 그래서 제가 아 이제 진천군에서는 팔백 명까지만 모이십시오 그랬습니다. 팔백 명. 그래서 제가 뭐 이렇게 부탁하고 그래서 천 명 <laughs> 모이겠습니다. 천 명. 천 명까지 이렇게 협의를 했어요. 그래서 준비를 하는데 이제 저후에 삼월 일일이라 좀 춥긴 했지만 저후에 산상제대에서 미사하려고 딱 준비를 하는데 피비씨 평화방송에서 생중계를 한대요. 근데 생중계를 하려면은, 어, 광케이블이 그 끝까지 와 있어야 된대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저 산상제대까지 광케이블 끌어가는 데만 팔백만 원인가? 그만큼을 달래는 거예요. 그래서 하는 수 없이 그거를 지출을 했어요. 그 지출을 해서 케이블 끌어오고 뭐 미사 준비 다 하고 뭐 플랜카드 걸고 다 했는데 그날 무슨 일이 있었습니까? 비가 억수같이 쏟아진 겁니다. 비가 쏟아졌으니 야외 미사를 할 수 있어요, 없어요? 못하지요. 어, 그냥, 그러니까 어, 팔백만 원 들인 그 광 케이블이 그 위에서 그냥 썩어버리고 준비한 거 플랜카드 건검에 이런 것들이 몽땅 다 허사가 돼버리고 여기서 미사를 했잖아요. 그러니 제가 뿔따구가 나겠어요, 안 나겠어요?
이거는 화나는 정도가 아니라 뿔따구가 그냥 머리 끝까지 나는 겁니다. 하, 진짜 다른 날도 아니고 최양호 신부님 탄생 이백 주년을 하려고 이렇게 준비를 다 해놨는데 아니 비를 주시다니요 이러면서 뿔따구가 뿔따구가 나갖고 내가 너무나 씩씩거렸는지 모릅니다. 끝나고 나서 어, 한 하루는 진짜 계속 뿔따구가 나 있었던 것 같은데 끝나고 나서 조용히 이제 성체 앞에서 기도를 하는데 그러는 겁니다. 내가, 내가 세운 계획, 내가 이게 더 좋다고 생각하고 이래야 한다고 생각했던 그 내 계획과 고집이 하느님 뜻에 맞을까? 물론 내, 제 계획으로는 그렇게 잘 되면 성대하게 행사를 치르면 엄청 좋았을 거라고 기대를 엄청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느님 계획은 그게 아니었을 때 그 하느님의 뜻을 받아들일 수 있는 게 그게 사실은 진짜 계획입니다. 계획을 안 할 수도 있습니다. 계획을 세울 수도 있습니다. 기도하고 계획을 세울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거는 하느님의 계획에 예라고 대답할 수 있는 게 진짜 계획입니다. 우리 어, 지난번에도 어, 보면 이 성경 안에도 보면요, 음, 요나 예언자 이야기가 나오죠. 요나 예언자가 있습니다. 요나 예언자가 어, 이제 하느님께서 요나 예언자한테 니네베로 가서 이 도시는 멸망한다고 알려 그랬더니 요나가 어떻게 했습니까? 거 가봤자 소용없어요. 괜히 거기 가봤자 사람들한테 매나 맞든지 욕먹든지 그래서 난 안 갈래요. 그러다가 배 타고 딴 데로 도망가다가 물고기 밥이 됐죠. 그러다가 이제 요나를 물고기가 이제 토해냈으니까 한 수 없이 니네베로 들어가서 삼 일 동안 입 꾹 다물고 가다가 삼 일 지나고 나서 한마디 딱 하죠. 이 도시는 사십 일 후에 잿더미가 될 겁니다. 그랬더니 웬걸? 요나가 계획했던 건 전혀 상관없이 사람들은 전부 다 회개하고 죄를 뒤집어 쓰고 임금까지 용상에서 내려와서 단식하면서 회개를 하는 거예요. 요나가 그랬죠. 그럴 리가 없는데, 이게 이 사람들이 이럴 리가 없는데. 요나의 계획과 하느님의 계획은 다릅니다. 그럴 때 하느님의 계획을 받아들이는 게 진짜 계획입니다. 겟세마니 동산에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기 전에 피땀을 흘리면서 기도하십니다. 주님, 아버지, 이 잔을 저에게서 치워주십시오. 그러나 제 뜻대로 마시고 아버지 뜻대로 하소서. 이게 계획입니다.
우리 살아가면서 여러분들 얼마나 많은 계획을 세우고 또 생각을 합니까? 그런데 그 뜻대로 됩니까? 되기도 하지만 안 되는 경우도 많지요. 그럴 때, 그 안 될 때 내가 그리스도인인지 아닌지가 드러나는 겁니다. 그때 그분을 내가 믿고 있는 그 하느님이 나의 주님이신지 내가 주님이 되고 싶어 하는지를 헤아릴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오늘 새해 첫날을 맞이하면서 또 제가 노트에 열심히 올해 계획을 세우면서 하느님의 계획이 무엇인지를 알게 해주시고 그 계획 안에서 내가 정말 받아들이기 힘들고 아플 때 주님, 당신의 계획에 예라고 대답할 수 있게 해주십시오 라고 청하는 게 오늘 저의 계획입니다. 여러분들도 대림의 첫 번째 날을 맞이하면서 그런 계획을 세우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대림 첫째 주에 예수님이 깨어 있으라는 말, 깨어 있어라 라고 하시는데, 아, 저는 깨어 있으라는 말이 너무 싫어요. 아주 그냥. 왜냐하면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게 잠이거든요. 저는 진짜 맨날 하루에 한 고양이처럼 한 열 시간씩 잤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그렇게 잘 수는 없잖아요. 근데 예수님은 항상 우리한테 깨어 있어라, 깨어 있어라 이런 말씀을 많이 하십니다. 여러분 혹시 옛날에 드라마 중에서 미생이라는 드라마 보신 적 있습니까? 아, 보신 적 있으시군요. 그 미생이라는 드라마를 저는 사실은 못 봤습니다. 그냥 어떤 내용인지는 알고 있는데 못 봤어요. 근데 이게 뭐라 그러죠? 이게 짧은 거, 쇼트라 그러나, 짤, 짤이라 그러나 그런 거에 보면 한 대목이 머릿속에 딱 각인이 되어 있는 그런 대목이 있습니다. 뭐냐면 거기 주인공이 누구예요? 장그래잖아요. <laughs> 그죠? 그 배우 이름을 부른 게 아니라 거기 배역에 장그래라는 사람이 주인공입니다. 근데 그 장그래가 어떻게 입사를 했는지 그랬을 때 함께 일하는 어떤 과장이 온갖 비리와 또 횡령과 이것 때문에 회사에서 쫓겨나는 거예요. 근데 그 쫓겨나는 그 사람을 보면서 이 주인공인 장그래가 이렇게 말합니다. 과장님, 과장님은 속으로 말하는 거예요. 과장님은 언제부터 순간을 잃어버리셨습니까? 그 대목이 저는 마음에 지금도 남아있어요. 과장님, 과장님은 언제부터 순간을 잃어버렸습니까? 라고 말이죠. 살아가면서 우리는 순간을 너무 쉽게 생각합니다.
어떤 일이 생길 때마다 그 순간순간 순간들이 합쳐져서 우리의 인생이 되는 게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 순간순간 순간들을 놓아버리면 그 순간들이 우리를 정말 우리가 원하지 않는 이상한 곳으로 죄로다가 빠지게 하는 것을 생각을 많이 하게 됩니다. 우리는 오늘 성경 안에 보면은 깨어있으라고 하시는데 오늘만 있을까요? 성경 안에 깨어있으라는 대목들이 무척이나 많습니다. 특별히 루카복음 십이 장에 보면은 엄청 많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길을 떠나면서 어, 그 어, 종들을 어, 잘 먹이고 잘 돌보라고 임무를 맡겨놓고 떠나죠. 근데 이 주인이 언제 오게 늦게 오려니 생각하면서 맨날 먹고 마시고 흥청망청하고 종들을 때리고 그러다가 별안간에 주인이 오면 주인이 오면 매를 맞아도 많이 맞을 것이다 라는 그런 성경 구절이 있어요. 그러면서 뭘 하십니까? 깨어 있어라 라고 하십니다. 그뿐입니까? 도둑이 뚫고 들어올 때 언제 도둑이 뚫고 들어올지 모르니 내가 깨어서 대비하고 있어라 라고 하는 그런 말씀도 하시고, 또 오늘 복음에서도 예수님께서는 깨어 있으라고 하십니다. 이 깨어 있음은 정말로 중요한 예수님의 아주 아주 중요한 메시지입니다. 그런데 이 깨어있음의 진정한 의미가 무엇일까? 혹시 여러분 생각해 보신 적이 있습니까? 예수님이 이렇게 여러 번 깨어있으라고 말씀하신 거는 들어보셨죠? 네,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런데 정작 깨어있는 거는 어떻게 하는 게 깨어있는 건가를 생각해 보신 적 있습니까? 아, 깨어있으라고 그랬는데 그게 제가 저기 뭐야 어, 잠자는 게 좋다고 하는 것처럼 잠 안 자고 깨어있는 건가? 당연히 그게 아니죠. 무엇이 어떻게 사는 삶이 깨어있는 삶이겠습니까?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죠. 순간들, 순간들, 순간들이 합쳐져서 인생이 되는 것처럼 순간에 우리가 꼭 기억하면서 살아가야 되는 것들을 기억해야 되는 게 있습니다. 그게 뭡니까? 아주 중요하고 아주 강력한 메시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죠. 나, 나라는 존재가 하느님께 얼마나 귀하고 얼마나 소중한 존재인지를 잊어버리지 않고 살아가는 것, 그게 깨어서 살아가는 겁니다. 나라는 존재가 하느님께 사랑받는 귀한 존재라는 것을 잊어버리고 살아가면 그러면 깨어있는 게 아닙니다. 그게 깨어있음을, 깨어있음을 살아가는 가장 중요하고도 확실하고 강력한 방법이 나라는 존재가 하느님께 정말 귀하고 소중한 존재라는 것을 잊어버리지 않고 살아가는 겁니다.
한 가지 더 추가하면 두 번째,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깨어서 살아가는 것일까? 여러분들 어, 세례식, 세례들 거의 다 뭐 구십구 퍼센트 이상 다 받으셨겠죠. 세례 받으셨지요? 여러분들은 엠비티아이에서 I가 틀림없습니다. 이렇게 저를 바라보고 웃고만 계시면 분명히 I입니다. 저는 E를 엄청 좋아합니다. 제가 E는 아니지만. 그런데 여러분 세례 다 받으셨지요? 아이고, <laughs> 어, 세례 받으실 때, 세례 예식을 할 때 제일 기억나는 게 뭐냐면, 아, 우리 참 예비자들 세례 안 받으신 분들이 있으시구나. 아유, 죄송합니다. 여러분 세례 받으실 때 꼭 기억하십시오. 뭐냐면 세례를 받을 때 세례 예식이 중에 머리에다가 이마에 물을 부으면서 나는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누구누구에게 세례를 줍니다 라는 게 제일 중요한 예식입니다. 그런데 저는 세례식에서 더 항상 세례식을 베풀 때도 그렇고 세례 받는 걸 볼 때도 그렇고 가슴에 제일 많이 남는 게 있는데 그게 뭐냐면 세례를 설명할 때입니다. 특히 유아 세례 때. 뭐라고 하는지 아십니까? 이제부터 이 예식을 통해서 하느님께서는 이 아이에게 하느님의 생명을 나누어 주실 겁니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러니까 세례 성사란 무엇이냐면 우리가 하느님의 생명에 참여하게 되고 하느님이 당신 생명을 우리에게 나누어 주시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정말 중요한 게 뭐냐면 세례는 하느님께서 당신의 생명을 우리에게 나누어 주시는 겁니다. 그러니 우리는 그래서 세례 성사를 통해서 무엇을 받습니까? 하느님의 영원성을 우리 안에 보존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세례 성사에서 중요한 것은 하느님의 생명에 참여하는 것이고 하느님의 영원성을 우리 안에 부어주신다는 겁니다. 그러니 깨어있으라는 건 무슨 뜻이겠습니까? 첫 번째, 우리가 하느님께 정말 귀하고 소중한 존재라는 것을 잊어버리지 않고 살아가는 게 깨어있는 거고, 두 번째, 하느님이 우리에게 부어주신 하느님의 생명 그 영원성을 잃지 않고 기억하고 감사하며 살아가는 것, 그것이 깨어있는 삶입니다. 대림의 첫 번째 주일을 맞이합니다. 예수님께서 아주 여러 번 깨어있으라고 깨어있으라고 강조하십니다. 그럴 때 무엇에 깨어있어야 하느냐면 우리 하느님께 소중한 존재라는 것에 대해서 잊어버리지 않고 깨어있는 것. 두 번째, 우리 안에 주신 그 영원성을 잃지 않고 잘 보존하고 살아가야 한다는 것을 잃지 않는 것. 이 두 가지가 정말로 깨어서 살아가는 것임을 꼭 기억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하셔서 그만해야지요. 그래서 정리 한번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리면서 우리의 계획이, 내가 하느님 앞에 계획을 세우고 이렇게 살아야지 저렇게 살아야지 하느님 앞에 계획을 세웠는데도 그 계획이 확 무너져 버릴 때, 그럴 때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주님의 뜻은 어디에 있는지, 주님께서 나에게 바라시는 게 무엇인지를 헤아릴 수 있는 정말 현명한 계획을 세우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깨어서 살아가라고 하십니다. 무엇에 깨어서 살아가야 되는지, 우리가 얼마나 소중한 존재인지를 잊어버리지 않고 나에게 주신 그 영원성을 감사하고 기억하면서 살아가는 것, 이게 깨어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오늘 순례 오신 모든 분들, 그리고 대림 시기를 새롭게 시작하면서 하느님 안에서 열심히 살아가려고 다짐하신 우리 형제 자매님들 모두에게 주님의 크신 은총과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기원하고요. 새해 첫날 하느님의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순례 오신 모든 분들 진심으로 환영하고요. 올 한 해가 은총이 가득한 한 해가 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아멘.